아 뭐야, 왜 한동안 체스 경기가 없었나 했더니 나 빼고 체스를 했었구만. 아, 그게 아니라 너가 너무 못해서 상대를 바꿨는데 너무 잘해서 너로 다시 바꿨어. 뭐, 내가 못한다고? 오늘 내가 너를 발라주도록 하지.
안 해.
그게 과연 가능할까? 그건 두고 봐야 알지. 두고 그건 남송말 김영 장의자학자 로에서 지역에서 몽골군 의격피하였다자는 자는 호는 어경소 무송관 사람 이라는데. 어, 잠깐만, 실수로 잘못 떴다.
괜찮아, 봉클라우드 오프닝 히카루 베리에이션을 하면 돼.
그게 대체 뭔데?
아, 원래 에프 식스하고 킹 에프 세븐 한 다음 이 식스 하는 건데 괜찮아. 다음에 에프 세븐을 하면 돼.
그게 말이야, 방구야? 당장 하자.
뭐지? 퀸을 내다 버리는 건가?
뭐야, 이렇게 되면 어차피 봉클라우드 오프닝을 못하잖아? 오히려 좋아. 수를 하나 버리긴 했지만 일단 피해야겠다.
아니 진짜 이게 뭐하는...
알았어, 알았으니까 피하면 됐지?
들어올 땐 마음대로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아니, 나간다고.
아, 오키 봐줌.
체크를 뛰어넘는 엄청난 비숍의 움직임을 뛰어넘는 비숍 교환.
을 뛰어넘는 나이트의 엄청난 킬.
을 뛰어넘는 폰 교환은 교환 안 할 거야.
이제 좀 뇌절이다, 그만해.
아니 님들아, 사방이 다 막혀있잖아. 너네 이거 노렸지?
네?
네? 아닌데요.
아닌데요.
진정해, 이런 걸로 싸우면 체면이 말이 아니잖아.
전말인데요.
내가 그런 아재 개그 내가 싫다고 했잖아.
아니, 제가 정말 오늘따라 예쁜 것 같지 않냐고 물어보려던 참이었는데.
넌 그냥 겁나 이상하게 생긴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 말들이 다 잘생.
허, 라떼가 말이라니. 난 방금 그걸 처음 알았어. 라떼는 말을 갈아서 만드는 거였구나.
아니, 내가 그런 아재 개그 싫다고 몇 번 말했어.
한 번이요.
세 번이야, 이 멍청아. 방금 두 번, 일 편에서 한 번. 나가.
그건 화이트였잖아요.
아, 어쨌든 아재 개그 하지 마.
하지만 재밌는걸요?
아재 개그가 재밌는 건 팩트긴 해요. 취향 존중 모르세요?
너까지 그러면 안 되지.
야, 너네들 그냥 빨리 체스나 해. 뭐 이게 말이 되는 토크를 하고 앉아있어야지 말도 안 되는?
헝, 내가 말이 되지 못하다.
자, 처리했으니까 다시 시작해볼까?
어, 감히 우리 비숍을 먹으려고 해. 퀸, 당장 저 비숍을 지켜줘.
알았어. 근데 상식적으로 사방이 다 막혀있는 비숍을 먹을까? 나쁜 비숍을 먹는 건 아주 rating이 낮은 사람들만 하는 짓인데.
일단 저 비숍이랑 나랑 교환을 해야겠어.
와, 상상도 못한 정체다. 이걸 진짜 먹네. 리얼 킥킥 rating이 한 이백 정도 되나봐.
그러게, 진짜 바보네.
만약 제가 가면 저렇게 먹을 거고 폰으로 먹은 다음 비숍이 와서 룩을 공격하면 룩이 피하면서 킹에게 체크를 걸어. 그러면 킹이 피할 거고 폰으로 공격하면 보호받는 게 없으니 백 퍼센트 먹을 거고 폰 전진하면 폰으로 먹을 거고 퀸이 나가면 비숍이 퀸을 공격할 거고 그러면 저 폰을 먹고 룩을 먹어서 체크메이트를 시키면 된다. 해, 나이트 피해야지.
와, 공짜 퀸이다.
내 생각엔 저거 나 놀리는 것 같아. 그렇게 십칠 초에 몇 수를 내다본 건진 모르겠는데 일단 이백 아이큐 모먼트를 보여줬는데도 퀸을 버리는 게 컨셉 아닐까. 오늘따라 저 화이트가 더 멍청해 보여.
내 생각엔 저번에는 뇌를 백 퍼센트 쓰다가 지금은 뇌를 하와이에 두고 온 것 같아.
응응 그런 것 같음.
와, 공짜 룩이다.
그러는 너는 날 버렸잖아. 너 끝나고 죽인다. 체크.
를 뛰어넘는 체크막.
내가 그만하라고 했지?
아닌데요. 저는 화이트인데요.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이야. 뇌절이니까 하지 말라고.
예, 예, 알겠습니다.
공격.
그냥 버려.
나도 공격.
포크. 인 줄 알았죠? 포크는 아니지만 포크 같은 체크. 배터리 체크. 배터리 체크. 밀어넣는 체크.
나이트 액티브.
탈출길 마련.
좀 더 가기.
먹기 체크.
근데 저거 언제까지 하는겨?
그래, 지금부터는 뇌절이니까 하지 말자.
아, 왜요? 재밌는데.
재밌을 때 끊어야 나중에 더 재밌는 법이야.
저희 이상한 사이비 같은 거 아니고 평범한 종교인데 한번 죽어보시는 게 어떻겠어요? 퀸이 죽는다면 아마존이 된다는 소문이 있던데. 쌍록 열 점이고 내가 아홉 점인 거 아는데 그런 종교 안 믿어요. 뭐지? 바본가? 자기가 스스로 퀸을 만드는데? 포크다. 안 돼. 우리 나이트가 죽었어.
괜찮아, 우리는 분명히 이길 거야. 지금 저기는 폰 하나밖에 안 남았고 우리는 많이 남았잖아. 잘하면 프로모션도 할 수 있겠어.
좋았어. 나는 이제 잼민이 목소리가 아니야. 성전환 수술을 해서 퀸이 되었다고.
근데 너 언제 성전환 수술했냐? 불과 일 초 전만 해도 남자였는데.
다 방법이 있어.
뭔가 그걸 물어봐서 대답을 들으면 십구 금이 될 것 같은 기분이니 들으면 안 되겠다.
나도 퀸이다.
어라라, 퀸이 세 명이니 곤란한데.
그래도 체크메이트 시키기 좋잖아.
그 그래도 여친 세 명은 좀.
왜 바람 피우는 것 같아서? 어차피 쟤네는 다 짭이라고 짭.
그 그런가? 다음부턴 언더 프로모션으로 해야 이런 곤란한 상황이 오지 않을 것 같아. 안 놓쳤다. 무조건 룩으로 바꿨어야 했는데.
와, 퀸 네 명은 처음 보네.
그 그래도 체크메이트 잘할 수 있어서 다행이야.
너네 내 입장은 생각 안 하냐? 지금 원래 여자 한 명인 게임의 여자 네 명이서 날 둘러싸고 있잖아. 어, 인종차별 발언 이거 논란이 되겠는데? 아니 자, 잠깐만. 내 말은 그런 뜻이 아니라.
안녕하세요. 최근에 어떤 한 하얀색 왕이 인종차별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정부는 이에 대해 무기징역을 선고하였으며 이는 문장 하나에 대해서 너무 심한 것 아니냐라는 반응과 그래 저런 벌을 받아야 마땅하다라는 의견 등등으로 나뉘어지고 있습니다.